안녕하세요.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운영 중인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을 이용해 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의 주요 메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의 홈페이지 접속 방법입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rims 점 kotsa 점 or 점 케이알을 입력하여 홈페이지로 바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접속 후 나타나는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의 메인 화면입니다. 두 번째로 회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의 회원가입 버튼 또는 로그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한국교통안전공단 회원가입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의 계정은 관리자 권한과 비관리자 권한으로 나뉩니다. 사업자 번호 기준 최초 가입 시 관리자 권한으로 신청합니다. 관리자 권한은 동일 사업자 내 회원의 가입 승인 및 탈퇴 처리가 가능하며 회원의 시스템 이용 현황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 이외 일반 직원들은 비관리자 권한입니다. 비관리자 권한은 관리자를 통해 권한 승인을 득한 뒤 시스템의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입하시려는 계정이 주 사무소일 경우 한국교통안전공단의 기업회원으로 가입을 진행합니다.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동의하고 사업자 번호를 통해 사업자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회원 정보를 입력하고 가입을 완료합니다. 회원 가입을 완료하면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 페이지로 돌아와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로그인 후 권한 신청 페이지에서 신청하기를 누릅니다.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동의하고 신청하기를 누릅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정보 입력입니다. 회사명은 주를 제외한 사업자명 혹은 사업자 번호를 검색하여 사업자 정보를 불러오시면 됩니다. 만약 사업자 정보가 없는 경우 아래 등록 버튼을 눌러 사업자 정보를 입력 후 진행합니다. 관리자 회원은 관리자 여부에 체크합니다. 그 외 사업자 정보를 작성하고 사업자 등록증 파일을 업로드하신 후 하단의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권한 승인 요청이 완료됩니다.
권한 승인 요청 후 삼 일 이내 승인 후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비관리자로 가입할 경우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일반 회원 혹은 외국인 회원으로 가입을 진행합니다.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취급 방침에 동의하고 본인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회원 정보를 입력하고 가입을 완료합니다. 회원가입 이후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 페이지로 돌아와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로그인 이후 권한 승인 요청 방법은 관리자와 같습니다. 권한 승인 요청 후 삼 일 이내 승인 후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자격 확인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운전자격 확인을 클릭합니다. 먼저 대여하고자 하는 차량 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은 대여 시작 일자와 종료 일자를 입력합니다. 면허 정보를 입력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직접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빈칸에 해당하는 면허 번호를 직접 입력하여 면허 정보를 입력합니다. 두 번째로 면허증 사진을 촬영하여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피씨로 면허증을 검증하는 경우 면허증 업로드 버튼을 눌러 면허증 사진을 업로드하면 면허번호를 자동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어플을 이용하여 검증할 경우 어플의 면허증 촬영 버튼을 눌러 면허증을 화면의 네모칸에 위치시키면 면허번호를 자동으로 읽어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모바일 면허증을 이용하는 경우입니다. 모바일 면허증 버튼을 클릭 후 서비스 이용에 대한 동의를 진행합니다. 화면에 큐알코드가 나타나면 고객의 휴대폰에 있는 모바일 면허증 앱을 작동하여 큐알코드를 촬영합니다. 고객의 휴대폰에서 정보 보내기를 누르면 면허 정보가 자동으로 검증됩니다. 면허 정보 입력을 완료한 후 운전자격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정상이라고 나올 경우 검증이 완료됩니다. 고객이 최근 칠 일간 다른 렌터카 회사에서 차량을 빌린 횟수가 함께 안내됩니다. 대여 처리 버튼을 누를 경우 추후 대여 정보 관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정상이라고 나올 경우 차량을 대여해서는 안 됩니다. 비정상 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피아이 연계를 통하여 운전 자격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고객 지원 메뉴에서 공지사항을 클릭하고 운전자격 확인 에이피아이 통신규약 최신 버전을 클릭하여 다운받습니다. 통신규약을 참고하여 자체 예약 결제 시스템 내 운전자격 확인 기능을 개발합니다. 오픈 에이피아이 메뉴에서 인증키 현황을 클릭하여 에이피아이 키를 신청합니다. 에이피아이 인증키와 시크릿 키가 발급되면 해당 키를 이용하여 에이피아이 기능 개발을 완료합니다. 자체 시스템이 아닌 이알피 시스템을 이용하는 경우 이알피 개발사에서 시스템 가입 후 에이피아이 키를 발급받아 운전자격 확인 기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격 확인 이력 조회입니다. 상단의 운전자격 확인 이력 조회 메뉴를 클릭합니다. 조회 방법에 따라 확인 일시, 확인 결과, 확인 요청자 등 운전자격 확인 이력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대여정보 관리입니다. 상단의 대여정보 관리를 클릭합니다. 운전자격 확인 후 정상으로 검증이 완료된 건에 한하여 따른 대여 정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차량 번호 및 대여 기간에 따른 대여 정보를 조회할 수 있으며 대여 확인증을 발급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여 이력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대여 확인증 발급 예시입니다. 차량 정보 관리입니다. 상단의 차량 정보 관리를 클릭합니다. 동일 사업자 번호 내 차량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으며 원하는 차량 정보에 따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차량별 차량, 결함 정보 등 차량 관리에 유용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계 메뉴에 들어갑니다. 해당 사업자의 면허 조회 통계, 대여 차량 통계, 대여 이력 통계 등을 조회하여 업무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페이지의 고객 지원을 통하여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 자료가 업로드된 자료실, 자주 하는 질문의 내용에 대해 조회할 수 있는 FAQ, 문의사항 등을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 홈페이지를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자격 확인 시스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